사도신경하심으로 새롭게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로서 전능하신 하나님 보좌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61장 함께 찬송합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영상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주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영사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하나님의 열왕기상 9장 1절에서 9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상 9장 1절에서 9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함 내가 들었은즉 내가 네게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가 될 것이며 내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서 그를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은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이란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그 이유는 가장 영광스러울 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솔로몬에게 약속과 경고의 말씀을 동시에 주셨습니다. 끝까지 승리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여야 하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에 이어서 솔로몬이 소원한 것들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 무엇보다 다윗이 그토록 소망했고 또 모세 때부터 약속되었던 하나님의 이름을 두실 성전이 거의 한 500년 만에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일에 쓰임받은 솔로몬은 정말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솔로몬의 40년 통치 기간 중 전반부 20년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모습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도 하고 또 그의 모든 것들을 완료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시고 또 처음 솔로몬이 1,000마리의 번제를 드린 후에 꿈에서 하나님을 뵌 이후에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전반기, 그의 삶의 전반기에 믿음에 승리한 것처럼 이제 후반기에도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승리하라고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어찌 보면 이제 통치 후반부로 들어선 모든 것이 갖춰지고 난 이후에 솔로몬의 통치는 이 가장 영광스러운 정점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이것이 가장 영광스러운 정점이었기도 하지만 반대로 가장 위험한 때였기도 했습니다. 자칫 선줄로 생각했다가 넘어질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보다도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때는 주님께 쓰임을 받았지만 갈수록 온전한 믿음에서 벗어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선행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그런 일들이 정말로 안타깝고도 어리석은 일이라는 겁니다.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라는 거예요. 아마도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속에 오늘 드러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끝까지 그가 가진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케 하고 그 순종함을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왕으로 기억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을 거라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솔로몬의 왕궁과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주변 사람이 봐도 정말 크고 웅장했기 때문에 아마 이것을 보고 사람들이 성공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겉에 드러난 것들, 또 그것들 가지고 성공의 기쁨에 취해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건 무엇이냐? 기브온에서 나타나셨던 그 하나님, 솔로몬에게서 초심을 회복하라는 그 말씀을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께로 받은 초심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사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단순하게 생각을 해도 아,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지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크게 받을 수 있는데, 이런 것을 내가 바꾸면 더 큰 것을 내가 획득할 수 있는데, 그럼 점점 하나님과 멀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세상의 방법을 더욱더 생각하는 일들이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무엇을 말씀하셨냐? 약속과 경고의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간구대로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당신의 이름과 눈길과 마음을 그 영원히 그곳에 두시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행하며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드린 기도에 하나님이 친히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근데 여러분, 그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드린 기도에 하나님이 그 경고의 말씀도 함께 주셨다는 겁니다.
솔로몬이나 그의 자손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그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또 다른 신을 섬기면 모든 복을 수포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징계가 임한다는 경계. 그들의 약속의 땅에서 끊어질 것이고 하나님은 심지어 당신의 이름을 두신 거룩한 성전도 던져버리실 것이다 라고 경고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경고가 이후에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을 때 그 가문만 남겨놓고 나라가 갈라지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다른 신을 섬기게 됐을 때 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 아름답게 지었던 다윗성, 이 하나님의 전이 무너지게 되었다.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는 자를 받은 경우, 어떻게 보면 이 기브온에서 하나님이 솔로몬을 처음 만났을 때는 솔로몬에게 복만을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을 때 영원한 복, 그에게 부도 주시고 생명도 주시고 권력도 주시고 다 주셔. 복에 대해서만 이야기. 근데 오늘에 나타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과 더불어 두렵고 떨리는 경고도 함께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은혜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한 것을 기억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후에는 솔로몬이 하나님을 향한 순전함에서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들지 못한 삶을 살게 돼요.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마지막에 승리하려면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본질을 잃으면 안 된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어디에서 무엇을 행하든지 제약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잊지 아니하고 그 길 가운데 나아가게 된다면 정말 우리들의 삶 속에 영적 능력이 다시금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여러분 삶 속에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나타나심을 통하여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아로 새겨 듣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온전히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을 통하여 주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무엇을 행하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 은혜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늘의 놀라우신 이름을 날마다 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성도와 교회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배우고 말씀이 삶으로 드러날수록 순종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의 은혜 속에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